지금 가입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네, 반드시 해야 되죠. 2019년도에 제정이 됐습니다. 사장님, SK텔레콤 손해배상 책임보험 가입이 되어 있겠죠?
가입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제가 조금 전에 SKCNC 책임보험 한 70억 원 보험 한도라서 아직까지도 공방이 계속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SK텔레콤은 배상 한도액이 얼마입니까?
금액은 확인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10억입니다. 7분의 1이에요. 국내 가장 큰 통신사가 든 보험이 연 납입금 수천만 원 수준으로 가장 기본적인 조건만 들은 보험입니다. 보도에 의하면 그걸 넘어설 책임을 다하겠다고 말씀을 이미 하셨습니다. 하지만 저는 이미 거기서부터 보안 문제에 대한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진 것 같습니다. 또 3년 넘도록 공방만 하실 건 아니죠.
예.
SK C&C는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. SK텔레콤은 3년 넘도록 공방만 하실 건 아니라는 것을 대답을 해 주십시오.
예.